대한민국의 명산 도봉산. 도봉산의 품에 안긴 푸른 숲이 우거진 우리 동네. 여기는 바로 도봉구 방학동입니다. 여기 보이는 이분은 도봉산 둘레길 산책하시는 것 같은데 어디로 가시는 걸까요? 아하, 방학동의 랜드마크 학마을 도서관으로 들어가고 계시네요. 학마을 도서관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 따라 들어가 볼까요?
아, 좀 죄송합니다. 말씀 좀 드릴게요. 아, 제가 여기 둘레길을 지나가다가 도서관이 있어서 들렸는데, 아, 여기는 어린이 책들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린이 도서관인가요?
네. 네, 일 층은 유아 어린이 자료실이어서요. 어린이들을 위한 공간하고 책들이 많습니다. 이용자님 찾으시는 책이 성인책 같은데요. 성인책은 오 층 엘리베이터 이용하셔서 먼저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학마을 도서관의 일 층 자유로운 책 속의 상상 공간, 유아 어린이를 위한 아동 도서를 만나볼 수 있는 어린이 자료실입니다. 아이들이 마음껏 누비며 편안하게 책을 접할 수 있는 공간도 보이네요.
아, 네, 시간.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종합자료실은 어떤 곳이죠?
아, 저희 종합자료실은 청소년부터 성인이 이용하시는 자료실이고요. 정기간행물이나 책이 이제 비치되어 있어서 이용하시는 곳입니다.
아, 그렇구나. 혹시 어, 시나 에세이 같은 거는 어디에 있을까요?
아, 시나 에세이는 문학이라서 팔백 번대 있고요. 한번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아, 네.
네, 시나 에세이는 다 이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차, 한번 보시고 찾으시는 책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찾아드릴게요.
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편하게 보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오 층 종합자료실에는 청소년과 성인을 위한 다양한 분야의 책들이 있네요. 이건 뭘까요? 매월 다양한 주제로 전시되는 북 curation이네요. 책 고르는 고민은 반으로 도서 트렌드는 한눈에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하나만 좀 더 여쭤볼게요. 아, 이 중년의 건강에 관한 책이나 노후 대책에 대한 책들은 어디 가면 읽을 수 있을까요?
종합자료실에 비치가 돼 있다가 이번에 공간 개선 사업하면서 사 층 러너, 러닝커먼스 공간으로 새로 재배치됐어요. 그래서 특성화 서가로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보시기 편하게 되어 있으실 거예요.
아, 사 층이요?
네, 삼 층만 내려가시면 돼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네. 아, 저 실례합니다. 아, 제가 여기서 책을 좀 읽거나 빌릴 수가 있을까요?
아, 네, 가능합니다. 책도 가능하시고요. 디브이디를 빌리거나 디지털 자료실에서 디브이디를 보는 것도 가능하십니다.
아, 아, 제가 지금 노후 설계에 대한 책을 좀 읽고 싶어서 그러는데요.
아, 예, 잘 찾아오셨네요. 저희 학마을 도서관에서는 노후 설계에 관한 책, 중장년들을 위한 책들을 따로 별도로 구비하고 있습니다.
아,
이쪽으로 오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중장년을 위한 애플 도서가 학마을 도서관의 특성화 도서군요. 학마을 도서관의 애플에는 뭔가 특별한 것이 있을 것만 같은데요. 과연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예, 여기 있는 책들이 애플 도서라고 저희 학마을 도서관에서 별도로 구비하고 있는 은퇴 후 설계를 위한 책들입니다.
음,
애플 도서의 뜻은 에이피피엘이 하나하나가 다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네.
A가 active, 프라이, P가 pride, 다시 P가 peace, L luxury, E economy 다섯 글자의 약자로 되어 있는 게 애플 도서입니다.
아,
그래서 이게 활동적이고 이제 자기의 삶에 자부심을 갖는 노년 설계를 위한 책들로 따로 구비하고 있습니다.
음. 아, 여기 있는 이 큰 책들은 뭐죠?
아, 이 책들은 큰 글자 도서입니다. 시력이 약하신 분들을 위해서 나온 책인데요. 근데 보통 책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글자가 큰 게 특징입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꼭 시력이 약하시거나 시력이 좋지 않으신 분들도 보시지만 좀 책 오래 보면 눈이 피로할 때가 있잖아요.
네네.
그때 큰 글자 책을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예, 그래서 좀 이게 두 권으로 분권될 만큼 좀 부피가 큰 게 특징인데요. 그만큼 사서 보시는 것보다 저희 학마을 도서관에서 빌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되게 편리하겠네요. 아, 네.
아, 네. 저희가 시력이 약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도 가끔 보면 좋더라고요.
아, 아, 네. 아, 여기는 디지털 자료실이네요.
네, 맞습니다.
예.
여- 여기는 이제 뭐 일반적으로 컴퓨터를 이용해서 이제 뭐 문서 작업이라든지 뭐 이런 작업뿐만 아니라 뭐 디브이디 시청까지 가능한 디지털 작업실이라고 하고요. 네.
아,
저희 쪽에 이제 뭐 시설을 뭐 많이 이용을 하신다면 노트북을 가지고 자유스럽게 이제 노트북 좌석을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네.
음.
그리고 뭐 편안하게 이제 뭐 신문이라든지 독서하실 수 있는 좌석이 여러 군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공간을 한 군데 더 소개를 하나 해드리고 싶은데요.
아, 네.
예. 여기 이 공간은 저희 쪽에서 준비한 뭐 전시가 가능하고 이제 뭐 다용도로 이제 가능한 공간 플러스라고 합니다.
음. 어.
평상시에는 이런 식으로 오픈을 해서 작품 전시 같은 공간으로 이제 활용을 하기도 하고요.
아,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공간 분리를 통해서 안쪽에서 이제 뭐 강연이라든지, 예, 아니면 강의 같은 교양 프로그램을 진행을 할 수 있도록 공간 변경이 가능한 그런 공간 플러스라고 합니다.
아, 되게 편리하게 돼 있네요.
네.
아, 네. 네.
어? 어, 변신 중인가요? 와, 편안한 소파. 저기 노트북 좌석도 보이고. 학마을 도서관은 책뿐만 아니라 다양한 컨텐츠와 안락함을 겸비한 복합 문화 공간으로 변화하는 중이네요.
이쪽에 저희 쪽에서 도봉구 통합도서관 회원 가입이 되어 있으신가요?
아, 지금 가입은 안 돼 있습니다. 네.
어, 가입을 하신다면 그 도봉구의 통합도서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전자책도 여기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 전자책까지.
전 예, 뭐 태블릿이라든지 선생님은 이제 핸드폰을 통해서도 예, 전자책을 이용을 해서 예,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 네, 알겠습니다. 아.
삼 층 자유열람실은 키오스크를 이용해 본인이 직접 자리를 지정한 후 조용한 분위기에서 개인 학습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평소에도 이용자들이 많지만 시험 기간에는 더욱 많은 이용자가 찾는 공간입니다.
책을 통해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고 전 세대를 아울러 평생 교육의 가치를 실현하고 지역과 협력하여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을 만드는 여기는 학마을 도서관이었습니다.